네, 지금 이제 천막이 다 완성이 됐는데요. 어, 만드는 과정을 예, 전부 예, 찍지를 못해서 어, 한번 또 이렇게 저처럼 좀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예, 좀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좀 그래도 한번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우선 이게 음, 남는 이제 저희 파이프 자재랑 뭐 이제 부속만 좀 구매를 해서 어, 좀 지었는데, 이게 첫 번째 거는 이제 무너졌어요. 여름에 태풍도 아니고 겨울에 강풍에 예, 넘어가 가지고요, 무너져서 어, 두 번째는 조금 더 단단하게 고정을 해서 음, 지었는데, 어, 지금 보시면 이제 차광망을 이렇게 어, 당연히 햇빛을 가리기 위해서 음, 저희 아이 취향에 맞게 좀 알록달록한 차광망을로 치웠고요. 저 왼쪽 끝에 보면 비닐을 말아 놨어요. 그래서 비가 와도 이렇게 쭉 말아서 이어서 칠 수 있게끔 이제 한쪽으로 말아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음, 이쪽이 저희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횡안이 뚫렸기 때문에 어, 뭐 태풍 같은 게 바람이 엄청나요. 예, 너무 세다 보니까, 예, 이렇게 비닐을, 어, 씌워놓지를 않고 차가운 것만 씌워졌어요. 예, 이래도 뭐 어떻게 될지를 한번 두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쭉 살펴볼게요. 기둥을 세워야 되겠죠. 지금 이게 사십팔 밀리미터짜리, 예, 기둥으로 여기를 땅에다가 박았어요. 원래는 여기도 박아서 이렇게 앙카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뭐 그렇게까지 하려면 또 일이 번거로워져서 이쪽은 예전에 해놨던 거, 어, 그대로, 어, 세웠고요. 이쪽에 자, 보통 이제 보통 파이프를 박, 박어요. 이렇게 박아서 자, 쭉 이었죠. 파이프를 해서 이렇게 클립 이걸로 고정으로, 예, 단단하게 고정을 했고요. 이건 땅속에다 박았어요. 자, 예, 아시바 클램프라고 해서, 어, 이게 뭐 두께가 다 있어요. 사십팔 밀리미터짜리도 있고, 그래서, 어, 두 개를 이렇게 이은 거죠. 일자로 세우고, 자, 이렇게, 자, 일자로 세우고 쭉 연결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쭉 기둥을 세우고 안쪽에도 여기도 아시바 클램프를 연결을 한 거고요. 이렇게 해서 가로 세로 기둥을 쭉 세우는 거죠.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음, 보통 비닐하우스 보면 이렇게 둥그란 형태로 휘어진 걸로 있으면 그거를 꽂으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거는, 어, 외꽂이라고 있어요. 외꽂이라고 있고, 어, 보통 같으면 파이프를 씌워서 바로 꽂으면 연결봉으로, 어, 이으기만 하면 쭉 동그랗게 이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그는 저는 이제 그런 자재를 또 사야 되기 때문에 있는 자재로 하려고 외꽂이만 여기다가 이어서, 자, 쭉 보시면 여기 안에는 이렇게 연결봉이, 여기에도 연결봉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살짝 보이시죠? 이렇게 연결봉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걸로 또 다시 저는 클립 같은 걸로 해서 파이프를 이렇게 지지대로 받친 거죠. 이렇게 일자로 단단하게끔, 단단하게 고정되게 중간에도 이렇게 좀 해줬고요. 그래서 기둥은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뭐 더 촘촘히 해도 되는데, 예, 힘들어서 다섯 개만 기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자로 가로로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거는 패드라고 해요. 하우스 패드. 하우스 패드를 길쭉하게 이렇게 뭐 창살처럼 살처럼 됐죠.
자, 하우스 패드 목적은, 자, 이런데 지금 여기에 이렇게 보면은 하우스 패드가 박아놨어요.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연결 클립 있죠. 이런 걸로 이런 식으로 끼워주는 거예요. 딱딱딱 딱딱딱 고정을 시켜주는 거죠. 예, 철사를 끼우는 것처럼. 그리고 또 이런 간단하게 고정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클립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찝을 수 있는 거. 자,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찝으면 찝으면 돼요. 딱딱딱 이렇게 클립으로 해서 찝어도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자, 클립 같은 걸로 고정을 시켜버리는 거죠. 위에도. 아, 혹시 이거는 얘기를 안 드렸는데 이거는 이렇게 간단해요. 이렇게 해서 돌리면 자, 쭉 내려오고, 자, 돌리면 쭉 올라가죠. 이렇게. 예. 그래서 바람이 좀 많이 불면은 내려서 좀 막아주려고 하는 거예요. 쭉 바람을 지금 불죠. 불면은 이렇게 좀 바람을 좀 막아주려고. 그리고 반대로 저거 할 때는 이렇게 올려서 개폐를 해주는 뭐 그런 또 기능을 간단하게, 예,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등도 이렇게 해서 연결 안에 하고요. 예, 등도 설치를 하고요. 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는 뭐 이렇게 숯불 테이블도 해놓고, 뭐 그냥 간단하게 싱크대, 이제 아이들 위해서 그네들 좀 달아줬어요. 예, 그네 좀 달아주고, 뭐 방방이도 있고, 이렇게 항상 고기를 뭐 바베큐 파티를 자주 하는 곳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천막을 완성을 했답니다. 뭐 좀 뭐 되게 잘 지은 건 아니에요. 뭐 좀 허접하긴 하지만, 예, 혹시라도, 어 뭐 그냥 저렴하게 손수 지어 보실 분들은 뭐 참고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